내 눈을 감기세요. 라이너 마리아릴케. 내 눈을 감기세요. 그래도 나는 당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내 귀를 막으세요. 그래도 나는 당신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발이 없어도 당신에게 갈 수 있고 입이 없어도 당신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. 내 팔을 꺾으세요. 그래도 나는 당신을 잡을 것입니다. 손으로 잡듯이 심장으로 잡을 겁니다. 내 심장을 멎게 하세요. 그럼 뇌가 고동칠 것입니다. 마침내 당신이 나의 뇌에 불을 지르면 그때는 내 피가 흘러 당신을 실어 나르렵니다.